유월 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아멘. 오늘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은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시작되는 축복과 저주의 말씀의 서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축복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 계속해서 저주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주의 말씀이 너무나도 많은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인과응보의 하나님이신가? 내가 잘하면 나를 축복하지만 내가 못하면 나를 저주하시는 하나님은 아니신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 부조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신명기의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과 어, 이런 인과응보의 하나님의 모습의 부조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신명기를 어, 편집한 두 개의 그런 편집층 저자들이 어, 존재할 것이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말씀들, 축복과 저주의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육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헌금을 땡땡이 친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께 이제 천 원을 받아서 교회에 헌금을 하러 가야 되는데 어, 교회에 가는 길에 슈퍼마켓에 들려서 장난감을 샀습니다. 어, 과자를 사면 그 안에 이제 장난감이 들어 있었는데 그 장난감을 사가지고 이제 집에 와서 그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으니까 어머니께서 너 그거 어디서 났냐고. 그래서 제가 이제 사실대로 실토를 했죠. 그리고는 어, 돼지게 맞았습니다. 어, 그 일이 있은 후에 저는 어, 헌금을 다시는 땡땡이를 치지 않았습니다. 어, 그 어머니의 저를 향한 어, 때리는 그 행위, 어, 그렇지만 그것은 사랑의 행위였죠. 제가 잘못된 길로 빠지기를 원치 않으시는 어머니의 사랑의 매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어, 저, 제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어, 그런 사랑의 매가 되었죠.
우리가 축복과 저주의 말씀들을 볼 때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으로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걸 한번 생각해 보면 명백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받기를 원하실까요? 아니면 저주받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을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온 세상이 축복받기를 원하십니다. 너무나도 명백하죠. 그러므로 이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로 집중해야 되는 것, 하나님께서 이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그 한 가지, 그것이 무엇인지에 우리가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두 번이나 반복돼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 절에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 절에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 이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통해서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정말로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거기에 하나님께서 초점을 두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축복과 저주의 말씀들에만 관심을 두게 되면, 축복과 저주의 말씀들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에만 관심을 두게 되면 우리는 기복신앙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저주의 말씀들, 축복의 말씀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데 이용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집중하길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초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지라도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어 주님께 회개하고 자백함으로 다시 새로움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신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을 정말로 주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